자, 냥코대전쟁. 잠깐만. 이제 기린이 필요 없겠다. 와. 이제 캣츠아이도 이제 오늘은 바디라인 막 남으면 가슴골까지 깨겠습니다. 가슴골에는 일단 홍당무만 처리 잘 되면 그냥 바로 끝나는 거고, 대가리는 더럽게 늘기 때문에. 자, 바디라인. 핫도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걔들만 처리 잘하면 돼요. 일단 오리 룰루부터 나올 것 같은데. 아, 먼저 낼까? 에어리는 먼저 낼까 하는데, 에어리는 그 뚫리면 에어리는 핫도그 나오면 되고. 오리 오리 룰루 오리 오리 룰루 오리 룰루. 아, 핫도그도 바로 나왔네. 자, 이러면 뭐, 이러면, 아, 또, 잠깐만. 이렇게 나오면 좀 곤란한데. 일단 무트. 무트, 진짜 삑사리, 삑사리, 제발 삑사리만. 아, 시수 차분해버렸다. 너무 급했어. 자, 무트. 우리야, 원기옥 발사! 버스! 아, 뭔가 모르겠는데. 아, 잠깐만, 오리가 너무 많아. 아, 잠깐만. 아, 뭐, 일단, 뭐라도 낼 걸 그랬나. 진짜 차륜을 좀 많이 내야겠다. 아, 대포 받고 썩 꺼져. 물러나거라. 자, 원기옥을 한 번 더 맞으면 오리가지? 아니네, 안 죽네. 이러면 안 되네. 하나 죽었다. 이제 하나 죽으면, 그냥 이제 얘까지 가면 되지.
어리로 하나 더 나왔지만 괜찮아. 이제 얘만 죽으면. 근데 왜 이렇게 고기가 다 사라졌지? 이 도구도 핫도그다. 자, 아, 무트, 아, 핫도그 또 나왔네. 자, 이제 그만 쉬렴. 그만 쉬라고! 아, 데려온 실수냈다. 아, 잠깐만. 이러면 안 좋은데. 무타야, 빨리 이따 원기옥이라도 쏘아라. 아, 핫도그 두 마리라. 이거 감당하기 어려운걸. 핫도그 한 마리 날아가면 이제 돈이 모여서 발키리 낼 수 있지. 자, 오리 꽤. 아, 이거, 이렇게 되면 이게 에어리 사정거리가 안 되고. 에어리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오리야, 제발. 하나 죽었. 아, 이거 보면 안 되는데. 그래, 원기옥. 원기옥. 아, 아, 삑사리 난 줄 알았는데 때렸네. 아, 삑사리 안 났으면 됐어. 아, 이제 끝났다. 자, 여기는 매우 와 오리 루루만 잘 잡아주면 됩니다. 이거 무트가 하나 더 나와서. 근데 매우 쉬워도 시간이 꽤 걸릴 수가 있어. 이게 계속 리필되니까. 저는 시간 걸려서 무트가 하나 더 나왔어요. 그리고 에어린 두 마리 됐는데, 하나 어디 갔냐? 하나 죽었네. 이 에어린이 울슈레 치고는 꽤 나오는 게 빨라서. 어디 더 맞고 싶어서 앞으로 기어오다니 이무트 힘이나 받아라. 뭐야? 아, 아니구만. 뒤로 썩 물러가라 짜삭.
감히 우리 애들 때리지 말고. 이래서, 뭐야, 에어리 하나 더 있었네. 아하. 이거 완전히 하나, 이거 완전히 겹쳐서 하나인 줄 알았네. 성부! 아, 여기 진짜 하나 죽었다. 깃털 지금 모으고 있는데. 자, 이제 가슴골. 네, 가슴골. 홍당무만 처리하면 잘 끝나죠. 자, 방금 무트 레벨업 한번 시켰고. 자, 켓츠아이 가슴골. 이 가슴골 다음이 스릴의 대가였나. 거기 마지막 가슴골. 아, 맞다. 아, 기린 가져와야 되는데. 차준으로 대신하자. 자, 일단 처음엔 돈 모은 타임. 자, 나옵니다. 아, 이거 꽤 많이 쳐야 나오네. 그런 시간. 자, 이거 나오나? 나왔다. 이걸 기다리고 있었다. 이 녀석 여기 앞까지 오면 무터 이 녀석도 잠깐만. 뭔가 너무 안 죽는 것 같은데. 잠깐만요. 홍당무왕? 잠깐 조금 빡치신 것 같은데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너무 센데. 잠깐만. 자, 이건 아니지. 자, 잠깐만. 자, 이거 너무 어려워. 아니야, 내 계획은 이게야. 왜 이렇게 세? 안돼! 아, 이게 아니잖아. 아, 통소리 해보.